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이민아 집사님, 우리 강은정 집사님, 한 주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저도 잘 지냈습니다. 오늘 우리 일대이 양육 네 번째 시간인데요.
네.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내용은 교회 봉사예요. 그래서 먼저 우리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 양육 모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일대이 양육 네 번째 시간의 주제는 교회 봉사인데요. 혹시 그 봉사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을까요? 봉사, 헌신, 섬김, 희생 뭐 이렇게 연관이 될 텐데요. 봉사하면 떠오르는 인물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이민화 집사님 혹시 떠오르는 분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간호사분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분 코로나 통해서 우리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안전해서 살 수 있게 됐다 생각해서 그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강은정 집사님은 혹시 어떤 분이 떠오르실까요?
저는 희생, 봉사 이런 단어를 떠올리면은 친정 엄마나 우리 시어머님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우리 엄마는 항상 우리한테 아낌없이 다 이렇게 내주고 주는 모습을 통해서 그런 모습이 떠올랐고요. 또 우리 시어머니는 교회 그 개척교회 봉사를 하셨는데 그 주방 봉사 하시면서 항상 교회 중심으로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막 희생하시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봤을 때 이 단어를 생각하면 이렇게 그런 모습이 떠올랐어요.
네, 두 분 봉사하면 떠오르는 분들 이렇게 잘 얘기해 주셨는데요. 오늘 이 주제 말씀 봉사와 관련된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교회 안에서 봉사는 꼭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 교회 봉사를 하는 분들에게도 큰 유익이 된다는 점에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교회 봉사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강은정 집사님 교회 봉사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교회 봉사는 자신의 시간과 자원 및 재능을 사용하여 교회와 성도 그리고 믿지 않는 이웃을 섬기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교회 봉사는 자기의 시간, 그리고 자원, 재능 이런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 교회 다른 성도들 또는 교회를 나오지 않는 다른 이웃들을 섬기는 것, 그것이 교회 봉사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교회 봉사는 그러니까 어떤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아울러서 교회 봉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그것을 표현하는 감사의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 봉사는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교회 안에서도 특히 이렇게 저희 교회 같은 큰 교회에서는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교회 봉사, 우리 성도들의 참여로 교회가 함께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혹시 두 분 어디서 봉사를 하고 계시는지, 또 그 봉사를 통해서 어떤 유익을 얻었는지 그런 경험들이 있으면은 먼저 우리 강은정 집사님께서 나눠주시겠습니까?
저는 교구에서는 지역장으로 교회 봉사를 하고 있고요. 또 그 교회 선교회에서는 일본어 예배부에서 봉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봉사를 통해서 그 먼저 내 믿음이 잘 하나님 앞에서 내 믿음이 하기 전보다 더 자라난다는 거를 느꼈고, 또 일본 예배부에서도 봉사를 하면서 하면 할수록 더 즐겁고 내가 행복하다는 거를 느끼게 됐어요.
네, 일본어 예배부에서 봉사를 하신다고 그랬는데 하면 할수록 일본어가 느는 유익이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네, 결국은 가르치는 분, 봉사하시는 분이 오히려 더 유익을 얻는 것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임윤아 집사님은 어떤?
저도 교구에서는 지역장으로 또 아동 지역을 섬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교구보다는 아동 쪽에서 더 힘을 얻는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을 통해서 아이들 말씀을 제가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아이들한테 그걸 전파하면은 아이들은 쑥쑥 이걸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애들의 신앙이 자란 걸 보면서 내 믿음도 성장하게 되고 내가 저 아이들한테 하나라도 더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더 열심히 연비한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유익을 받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두 분이 잘 공통적으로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교회 봉사를 통해서 그 봉사의 섬김을 받는 분들도 유익이 있지만 봉사에 참여하는 우리 각자에게도 큰 유익이 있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에는 봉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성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에베소서 4장 12절은 봉사의 유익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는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에베소서 4장 12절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또 그것을 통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봉사의 유익은 그리스도의 몸, 다시 말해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또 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참여할 때 개인적으로도 더욱더 건강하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나는 그런 성장하는 데 유익을 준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봉사, 이렇게 중요한 교회 봉사에서 우리 혹시 두 분께서 생각하실 때 봉사자의 자격, 자질이 있다면 가장 중요한 봉사자의 자격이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우리 강은정 집사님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이렇게 바로 서 있는 자인가 하는 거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바로 서 있는 자, 어떤 것을 가지고 바로 서 있다 아니면 바로 서 있지 못하다 구분할 수 있을까요? 혹시 무엇을 제일 중요하게 보세요? 봉사자의 어떤 자격 중에서?
하나님 안에 본인이 하나님 안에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
네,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 세상 중심, 내 중심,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을 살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굉장히 수준 높은 대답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우리 이문아 집사님이 생각하는 봉사자의 자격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겸손이라고 생각해요. 겸손하지 않으면 내 힘으로 내가 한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럴 때 그래가지고 힘들고 이러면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겸손하게 할 때 그 힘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가 교회의 여러 가지 그 봉사의 일을 하다 보면, 그렇죠, 우리 두 분이 공통적으로 해주시는 말씀이기도 한 것 같은데, 내가 한다, 또 내 힘으로 한다, 내 지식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무의식적인 부분이라 할지라도 그런 모습들이 은연중에 드러나게 되고, 그런 모습을 통해 일할 때는 덕이 되지 않고 오히려 또 그 봉사하시는 그분 자신에게도 유익이 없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봉사자는 우리 이민아 집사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겸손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인데 말과 행동에서 신중하고 공손해야 하고 또 디모데전서 3장 8절에도 이야기하지만 정중하고 일구이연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성실하고 또 겸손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 봉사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 중심 이야기 하셨는데요. 삶에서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교회 봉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세상 쾌락을 탐닉하거나 부정직하게 돈을 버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교회 봉사자를 담당할 때 많은 사람들이 유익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시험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세 번째 조건이 있다면 순수한 마음을 지니고 기독교 신앙에서, 정통 기독교 신앙에서 올바로 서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이렇게 정의 내릴 수가 있습니다. 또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요, 모든 일에 충성된 사람이 봉사해야 된다. 그렇죠? 충성된 사람. 디모데전서 3장 11절에 보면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이렇게 교회 직무를 맡은 사람의 그런 자격을 정의하고 있는데요. 충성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떤 봉사도 하나님께 칭찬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줄 압니다. 봉사자가 디모데전서 3장 8절에서 13절 말씀을 완벽하게 그 조건들을 채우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디모데전서 3장 8절부터 13절 특별히 이 부분을 거울 삼아서 내가 봉사하는데 이 말씀을 온전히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합당한 자격을 가지고 있는지 끊임없이 점검해보는 그런 봉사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봉사자의 그 어떤 외적인 자격, 외적인 태도 이런 것들을 살펴봤는데요. 내적인 봉사자의 마음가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봉사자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강은정 집사님, 혹시 봉사자의 마음 자세 또는 우리 집사님께서 봉사하시고 계신다는데 집사님께서 마음속에 꼭 이것은 놓치지 말아야겠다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봉사를 허락하실 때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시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자원하는 부분으로 임했을 때 하나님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그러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면서 또 하나님 안에 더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 안에 믿음도 깊어지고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자원하는 마음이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우러나와서 그렇게 섬기고 또 행하는 봉사, 이것이 참된 봉사자가 가져야 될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우리 이문화 집사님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근면 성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아동 예배를 준비하다 보면요, 그 아이들이 안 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 한 아이라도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내 자리를 지키고 충성할 때 아이들도 열심으로 하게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근면 성실하고 부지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면성실 부지런 뭐 이렇게도 얘기해 주셨는데요. 저는 우리 집사님께서 지금 하신 말씀을 그 마음에 있는 열심, 열심, 뜨거운 마음, 열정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마음가짐, 그런 것으로 좀 정리해드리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봉사를 할 때 자원하는 마음도 중요하고 열정적인 마음 자세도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중요한 것들을 세 가지를 우리 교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봉사자는 무엇보다 내가 봉사할 때 이 봉사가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이다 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특별히 마태복음 25장 34절부터 40절까지 이러한 마음 자세의 중요성을 잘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강은정 집사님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충격적이고 굉장히 뭐랄까요, 놀랄 만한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사람을 돌보는 그런 일을 했는데 그것이 곧 예수님께 한 일이다, 주님께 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봉사, 이것을 통해 단순히 그 사람을 위한 어떤 우리 공동체에 있는 형제 자매를 위한 봉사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 이 봉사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다, 이것을 믿음으로 꼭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봉사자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요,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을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누구의 칭찬과 인정을 기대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아까 전에 주님께 하듯이 한다고 했던 것처럼 이 봉사를 통해 사람의 칭찬, 사람이 알아주기를 바라고 사람이 칭찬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기를 바라야 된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봉사자가 가져야 될 마음가짐은요, 이 봉사할 때 나에게 주시는 모든 힘, 힘이라는 것은 이 물리적인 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경제적인 힘, 또 지혜, 또 담대함, 뭐 등등 여러 가지 내가 가진 자원들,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내가 이것을 감당한다 라는 마음을 꼭 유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안 그러면 아까 두 분이 맨 처음에 이야기하셨듯이 내가, 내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그러면은 봉사를 섬김을 받는 분도 유익이 없고 봉사를 하는 우리 그 봉사자 자신도 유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 삶 속으로 이 질문 두 가지 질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한 가지씩 읽어보면서 우리 한번 본인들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교회 봉사를 하면서 기쁨과 보람을 느낀 경험이 있다면 이야기해 봅시다. 네, 간단하게 우리 두 분 다 한 번씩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봉사를 하지 않을 때는 그 단체나 뭐 하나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좀 멀리 있는 사람 같이 생각이 됐었는데, 봉사를 하면서 내가 멀리 있거나 구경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그 주체로 그 안에서 이렇게 봉사할 때 더 기쁘고 더 이렇게 믿음이 더 자라고 더 기쁘고 그런 거를 느껴서 그게 기쁘고 보람된 일이었어요.
네, 네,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교회의 어떤 모든 사역, 또 교회의 어떤 진행되는 일들을 단지 수동적으로 방관적으로 이렇게 입장을 갖는 것이 아니라 직접 참여할 때 오히려 내가 정말 교회다, 내 교회의 일원이다 라는 그런 감격을 느낄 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우리 이문아 집사님 혹시 나눠주실 수 있나요?
저는 저 믿음이 약한 분들이 있잖아요. 믿음으로 바로 서가서 그 믿음 생활이 성장할 때 그걸 볼 때 제가 참 기쁜데 하나님 보시기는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래서 믿음이 약한 자들 바로 세워가고 그래야 할 때 제 믿음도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봉사하는 그 영역이 아까 아동지역장 이야기하셨는데 그 아동들이 가르치고 또 그 봉사를 통해 섬길 때 그 아이들의 신앙이 자라가는 모습을 볼 때 굉장히 감동스럽고 또 그것을 통해 하나님도 우리들의 그런 신앙이 자라가는 것을 볼 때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런 감격까지 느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예,
두 번째입니다. 교회 봉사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당신이 해보고 싶은 봉사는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강은정 집사님.
지금 또 해보고 싶은 봉사를 그냥 내가 마음대로 정한다면 뭐 하나님 앞에 율동을 하는 거나 그런 것도 해보고 싶고, 또 우리 교회 뭐 대성전에 통역을 하는 거나 이런 것도 더 열심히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그런 것도 도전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네, 꼭 그 바람대로 동시통역, 우리 <laughs> 당회장님 말씀을 동시통역, 일본어겠죠? 네, 일본어로 동시통역하는 봉사에 도전해 보시고요. 또 새로운 미개척 부분인 율동, 네, 율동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네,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이민아 집사님.
저는 찬양대 성가대에서 <laughs> 좀 찬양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 바쁘단 핑계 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못했거든요. 이제는 좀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쪽에서 해봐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영광을 돌려드리고 싶어요.
네, 네, 집사님 꿈이 있기 때문에 또 도전하시기를, 네, 부탁드립니다. 꼭 성가대에 서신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그 네 번째 일대이 양육 모임 네 번째 시간 교회 봉사에 대해서 같이 나눴는데요. 우리 배우고 이렇게 확신한 내용을 우리 입으로 선포하면서 한번 고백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결단의 고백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를 위해 봉사하기를 힘쓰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마음으로 봉사하겠습니다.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이 하나 되어 봉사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봉사자로서 최선을 다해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서야 함을 기억합니다. 봉사하기에 앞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는 것처럼 힘써 봉사하겠습니다. 겸손하게 그리고 능히 그 봉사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마무리하는 시간인데요. 혹시 오늘 교회 봉사라는 이 주제와 관련해 가지고 기도 제목 있으면 한 가지씩 내어주시고요. 같이 통성으로 잠깐 짧게 기도하면서 오늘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하고 있는 봉사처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봉사를 한꺼번에 많이 맡겨질 때가 있어요. 뭐 교구도 그렇고 저기 일본 예배부도 그렇고. 그런데 그 모든 봉사들을 하나님 앞에서 기쁘고 감사함으로 다 감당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멘.
저희는 그 아동 구역 예배 요즘에 아이들이 많이 모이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기도 좀 해주세요.
네, 우리 아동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그리고 많은 봉사의 일들이 몰리고 있는데 그것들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힘 주시라고 이렇게 기도 제목을 내어주셨어요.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간절하게 부르고 서로를 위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교회 봉사라는 것이 어떻게 해야 되고 그 봉사를 통해 얻는 유익이 무엇인지 하나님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봉사를 통해 봉사를 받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 봉사를 행하는 사람이 갖는 유익을 기억하며 하나님 모든 교회 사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봉사자로 헌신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강정 집사님 그 많은 업무, 많은 봉사들 몰리고 있는데 그것을 너끈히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불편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민화 집사님, 하나님 아동들이 오지 못하는 상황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막혀있는 이 하나님 교회의 봉사와 헌신의 이 장이 다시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곳에 다시 아이들이 왔을 때 더욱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아이들을 섬기고 봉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교회가 힘을 합하여 서로 섬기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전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그런 봉사자로 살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모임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